10개월 동안 월세를 총 200만원 지원해주는 서울시, 12개월 동안 월세를 총 240만원 지원해주는 국토부, 모두 청년을 위한 월세 지원 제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보시고 바로 신청하세요.
깨깔 피어도 꽃이고 모두 다 꽃이야.
안녕하세요. 쓸모있는 주거복지수다 정큐입니다. 오늘은 청년분들의 월세를 경감시킬 수 있는 제도가 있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 청년월세 지원 모집 공고이고요. 두 번째는 국토부 청년월세 한시특별지원입니다. 이 두 가지는 모두 청년을 대상으로 하고 있지만 청년의 나이 제한도 다르고 기준소득도 다릅니다. 지원기관과 그에 따른 총 지원 금액도 다르고요. 해당되시는 걸로 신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2023년 서울시 청년월세 지원입니다. 지원 금액은 월 20만 원의 이하의 지원으로 최대 10개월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총 200만 원을 지원하는 것이니까 여러분의 가계소득을 그만큼 절약하실 수 있는 거예요. 만약 20만 원 미만의 월세를 납부하고 계신다면 실지급액만큼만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지원금은 선정되시면 통장을 개설하시거든요. 그 통장으로 바로 입금이 되는 거예요. 이 말은 임대인분들은 여러분이 이 지원을 받는다는 걸 모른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요. 2015년에 주거급여가 실시됐을 때 저희가 자체적으로 주거실태조사를 해봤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주거급여를 받으신 후에 17.4%가 임대인이 임대료를 상승했다고 응답하셨어요. 최소 5만 원 이상이요. 모든 임대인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도덕적 해이 문제가 발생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통장을 새로 개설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2021년에 청년월세 지원금 자문을 위해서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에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혹시나 귀찮아 하시진 않기요. 다시 제도 안내로 돌아와서 그럼 얼마나 선정하나? 총 25,000명입니다. 선정 방법은 임차 보증금, 월세, 소득 기준을 4개의 구간으로 나눠서 각각 선정하고요. 여기서 경쟁이 발생하면 구간별로 전산 추첨합니다. 신청 자격 요건은 주소지, 연령, 거주 요건, 소득을 봅니다. 첫째, 주민등록 등본의 주소가 서울시로 되어 있고 실제 거주하는 무주택 청년 1인 가구고요. 그 중에서 만 19세, 39세 이하의 청년이 보증금 5천만 원 이하, 월세 60만 원 이하 주택에 거주하는 경우 가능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월세가 60만 원이 넘을 경우가 있죠. 그런 분들은 보증금 월세 환산액과 월세를 합쳤을 때 금액이 81만 원까지는 또 신청 가능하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보증금 4천만 원, 월세 62만 원이면 보증금 월세 환산액을 계산해보면 17만 원이 나오고 이걸 월세 62만 원과 합하면 총 79만 원이죠. 그럼 신청하실 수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고시원 거주자이시거나 이 원룸 중에도 근린생활주택으로 등록되어 있는 주택이 있어요. 이러한 준주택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가구당 기준 중위소득 150% 이하여야 합니다. 이 금액은 건강보험료 부과액을 통해 확인을 하고요. 만약 청년 당사자분이 부모님 중 한 분의 피부양자로 되어 있다면 부모님의 건강보험료 부과액이 기준입니다. 중위소득 150% 금액은 이 표를 자세히 확인해 주시고요. 확인하시면서 들으세요. 건강보험료 부과액 자료는 국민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조회도 가능하고 자료 출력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강보험료 부과액 제출이 어려우시면 별도의 소득증빙 자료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청 자격을 확인하셨다면 내가 몇 구간인지 확인 한번 해보셔야 해요. 1구간은 보증금 500만 원 이하, 월세 40만 원 이하, 소득 120%, 그러니까 1인 가구는 149만 3,470원 이하고요. 2구간은 보증금 1천만 원 이하, 월세 50만 원 이하, 소득 120%, 그러니까 249만 3,470원 이하. 3구간은 보증금 2천만 원, 월세 60만 원, 소득은 같습니다. 4구간은 보증금 5천만 원, 월세 60만 원, 소득은 150%, 1인 가구일 때 311만 7천 원 이하입니다. 여기서 구간이 미달이 날 수 있어요. 충분히 가능해요. 왜냐면 이게 생애 딱 한 번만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전에 2020년, 2021년, 2022년에 받은 분들은 신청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첫 번째로 미달이 날 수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1구간이 미달이 나면 그걸로 뚝 마감하는 게 아니라 2구간에서 끌어올려 추가로 선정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3구간, 4구간에 계신 분들도 희망적이에요. 또 희망적인 건 2022년을 보니까요. 44,910명이 지원 접수를 하셨더라고요. 거기에 3만 명이 선정이 됐어요. 그때 선정되지 못한 1만 4천 명이 있으실 텐데요. 이분들 먼저 다 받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다음으로 짧지만 소개시켜드릴 국토부에서 지원하는 청년 월세 특별 한시 지원 제도가 지금 현재 같이 진행 중이에요. 중복은 안 되고요.
게다가 국토부는 소득이나 나이 기준이 더 엄격해요. 그런데 금액은 더 크고요. 그래서 아마 이 1만 4천 명 중에 일부는 현재 이미 국토부에서 받고 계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 서울시 월세 지원은 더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국토부 월세 지원보다 금액이 좀 적어도 서울시 월세 지원을 더 자세히 그리고 먼저 설명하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 당사자이시거나 주변에 조건이 맞는 분이 계시면, 혹시 보시는 분들의 자녀분들의 친구들이 계시면 꼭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토부는 이번이 한시적이거든요. 내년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신청 및 방법 알려드릴게요. 접수는 5월 3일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5월 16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 인터넷으로만 접수 가능하고요. 서울주거포털 청년월세 지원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6월엔 소득재산 등을 조사하고요. 7월엔 심사 결과를 통보하고 최종 선정자 발표는 7월 말 예정입니다. 개별 알림이고요. 서울주거포털 마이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출 서류 안내해 드릴게요. 이 서류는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를 모두 삭제하시고 PDF 파일로 변환해서 첨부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확정일자 받은 임대차 계약서. 만약 확정일자를 받지 않았다. 그럼 지금 받으셔도 되거든요. 받으셔서 그걸 제출하시면 되고, 만약에 받을 수 없다 할 경우엔 등기부 등본 사본을 제출하셔도 돼요. 또 주택이 아니라 고시원에 거주하실 경우에는 입실 확인서, 그리고 고시원의 임대사업 등록증 두 가지를 챙겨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다 필요해요. 꼼꼼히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청일 기준 최근 3개월간의 월세 이체 내역이 필요합니다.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는 필수고요. 만약에 청년의 형제 자매가 같이 동거하실 경우엔 주민등록등본도 함께 제출하셔야 해요. 사업 신청 제외 대상자가 있습니다. 생애 한 번만 받으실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미 받으신 분들은 신청 안 되고요. 국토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청년 월세 한시 특별 지원금을 받으시는 분들도 안 됩니다. 주거급여 대상자들도 안 되세요. 하지만 서울시 주택 바우처는 가능합니다. 공공임대 입주자분들도 안 되세요. 그리고 기타 요건들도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 청년월세 지원사업, 국토부에서 진행하는 청년월세 한시 특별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금액은 서울시와 똑같이 매월 20만 원씩인데 12개월 동안 총 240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주거급여 수급자분들도 신청하실 수 있어요. 또 서울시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가능하고요. 지원 대상은 만 19세에서 34세 이하 부모님과 따로 거주하시는 1인 가구 청년이시고요. 그리고 임차보증금 5천만 원 이하, 월세 60만 원 이하 주택에 거주하시는 무주택자이셔야 하고요. 소득은 청년의 부모님 소득도 봅니다. 그래서 부모님 가족의 소득이 중위소득 100% 이하이면서 청년 가구 단독의 소득이 중위소득 60%, 124만 6,735원 이하일 경우입니다. 신청 기간은 2023년 8월 21일까지 신청하신 후 1년 동안 지원받으시는 겁니다. 신청 방법은 직접 주민센터로 가셔서 신청하셔도 되고요. 인터넷으로는 복지로 홈페이지에 가셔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여기서도 서류가 당연히 필요한데요. 임대차 계약서, 월세 이체 증빙서류, 여러분의 통장 사본, 가족관계증명서는 필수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또 월세 지원 받아도 추후에 연말 정산 가능하니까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이 당사자시라면 적극 활용하세요. 아니시라면 주변에 적극 연결해주세요. 우리가 많이 알고 활용할수록 모두가 활용할 수 있는 주거복지는 많아집니다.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